하나님 말씀 봅니다. 하박국서 3장 16절에서 19절입니다. 하박국서 3장 16절 19절 제가 읽어드립니다. 내가 들었으므로 내 창자가 흔들렸고 그 목소리로 말미암아 내 입술이 떨렸도다. 무리가 우리를 치러 올라오는 환난 날을 내가 기다림으로 썩이는 것이 내 뼈에 들어왔으며 내 몸은 내 처소에서 떨리는도다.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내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이 노래는 지휘하는 사람을 위하여 내 수금에 맞춘 것이니라. 아멘. 오늘 찬양 은혜 받았기 때문에 좀 색다르게 해보겠습니다. 우리 성가대 딱 지휘하다가 은혜 받으면 싹 돌아가서 회중에게 회중이 같이 부르죠. 날로 더욱 귀하다 함께 하겠습니다. 시작. 제가 이제 이근우 전도사처 하는 거예요. 자, 날로 더욱 귀하다, 날로 더욱 귀하다, 한이 없이 넓은 우리 주의 사랑, 날로 더욱 귀하다. Praise the Lord. 얼마나 멋집니까? 감사합니다. 여러분, 우리 한국이 참 위대하고 참 멋진 나라죠. K 하면 다 통하는 거예요. 뭐 K-beauty, 뭐 K-밥도 있어요. K-밥, K 자동차. 근데 여러분, K 당구 아시죠? K 당구, K billiard. 우리나라 세계 3쿠션 1위가요, 우리나라 사람입니다. 조명우라고. 부동의 1위예요.
27살인데 어머 총망받고 부동의를 내주지 않고 있습니다. 제가 그 친구 하는 거 보기 위해서 제가 얼마 전에 쓰리쿠션 세계 당구대를 잠깐 봤습니다. 선수들에게 큐 잡고 치는 그 시간 기다릴 자기 공 볼 때까지의 40초를 주는데 엄청나게 빨리 지나가더라고요. 그 사이에 어디로 볼까 각도를 계산하고 자세를 잡고 마음을 가다듬고 딱 쳐야 되거든요. 그 장면 딱 보면서 인생이 저거 같다. 왜냐하면 인생이라는 테이블에서 우리는 언제나 내가 고른 공이 아닌 다른 사람이 쳐놓고 간 자리에서 큐대를 들어야 되거든요. 내가 원하는 각도가 안 나옵니다. 근데 예상한 위치도 아니에요. 그래서 이 공이 조금만 다르게 놓였더라면 아마추어 막 갖다 놓고 치고 싶은데 치지만 프로는 아니거든요. 이런 아쉬움 속에 우리는 하루하루 살아간단 말입니다. 그렇지만 하루는 인생은요, 언제나 내가 선택한 자리에서 시작하지 않습니다. 때로는 도저히 각이 나오지 않고 불리한 자리에서 큐대를 잡아야 할 때가 있습니다. 근데 놀라운 것은요, 그 불리한 상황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바라보고 포기하지 않는 선수가 각이 보이고요, 방향이 보이고 마침내 승리의 포인트를 만들어내고 만들어냈습니다. 이번 경기에서요. 벨기에 프레데릭 코드룽이라는 선수인데 한때 세계를 제패했지만 오랜 무관의 세월을 지나 무관의 제왕이라 불리웠던 인물, 왕관을 뺏겼거든요. 조명우 선수한테. 너는 포기하지 않고요. 60에 가까운 나이에 불가능해 보이는 그 각도에서 세 번의 쓰리쿠션을 연달아 성공시켜가지고 다시 한번 세계 1위로 올라갔습니다. 이번만 올라간 거예요. 조명우가 1등이죠. 전 그 장면을 보며 저는 깊이 깨달았습니다. 공의 위치는 내가 정할 수 없지만 어떤 각도로 어떤 마음으로 반응할지는 내가 결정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믿음의 반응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람은 가질 때보다요, 잃을 때 진짜 믿음이 드러납니다. 모든 것이 잘 될 때 감사하는 것은 좀 쉽죠. 그것도 잘 안 되지만, 그러나 아무것도 없을 때 그래도 감사합니다 라고 고백하는 건 정말 어렵습니다. 오늘 본문은 바로 그 없을 때의 신앙, 없을지라도의 믿음을 보여줍니다.
우리 사는 세상 그렇잖아요. 없을지라도의 시간이 늘 있거든요. 건강이 없을 때가 있죠. 관계가 무너질 때가 있죠. 일터가 다칠 때가 있죠. 내 손에 쥐고 있던 모든 것이 한순간에 다 빠져나갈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사람은 흔들립니다. 흔들리지 않으면 사람이 다 흔들려요. 그러나 믿음의 사람은요, 그 가운데서 그 자리에서 다른 반응을 택합니다. 공의 위치가 불리하더라도 믿음의 사람은 찬송과 말씀과 기도, 즉 믿음의 쓰리 쿠션을 치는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께 향한 최선의 응답이며 믿음의 승부수입니다. 하박국 선지자 역시 바로 그런 인생의 자리에 서 있었습니다. 그의 삶의 테이블 위에는 이미 누군가가 던져놓은 잿더미 같은 현실뿐이었습니다. 나라가 무너집니다. 백성은 포로로 끌려갑니다. 경제와 사회는 붕괴됐습니다. 공의 위치가 전혀 자기 뜻대로 놓이지 않는 그런 형국이었습니다. 하박국은 그 불리한 현실에서 믿음의 큐대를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샷을 쳤어요. 비록 무화과나무가 무성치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인하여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인하여 기뻐하리로다. 하박국은 말합니다. 나는 내 인생의 공이 어디에 놓이든 믿음의 큐대를 들어 하나님께 찬양의 쓰리 쿠션을 치겠다. 하박국이 살던 시대는 아시는 대로 남유다의 말기 바벨론이 부상하던 때입니다. 북이스라엘이 이미 앗수르에 멸망당했고요. 유다 역시 죄와 부패, 불의로 가득 찼습니다. 하박국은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주여, 어찌하여 이 죄악을 보게 하시며 패역을 눈으로 보게 하십니까? 그의 마음 무너졌습니다. 하나님 왜 침묵하시는가? 왜 의로운 자가 고통받고 악한 자가 형통하는가? 의로운 자가 죄를 많이 졌으니 당연히 형벌을 받는 상황인데도 속상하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뜻밖의 대답을 보여주십니다. 보라, 내가 갈대아 사람 바벨론 사람을 들어 유다를 치겠다. 즉 하나님은 더 악한 민족을 들어 더 약한 백성을 징계하시겠다는 겁니다. 하박국은 더 혼란스러운 거예요. 하나님, 그게 무슨 정의입니까?
같은 아까와 비슷하게 맞아야 때려야 정의진데 좀 못하면 못한 대로 봐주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는 울부짖었지만 하나님은 침묵하셨어요. 그 침묵 속에서 하박국의 믿음은 흔들렸습니다. 그러나 그 자리에서 하박국은 하나님의 깊은 뜻을 깨닫게 됩니다. 하박국은 알았어요. 고난은 하나님의 부재의 증거가 아니라 하나님의 손길이라는 것을. 하나님 죄를 징계하십니다. 그러나 그 심판의 끝은 망하라 죽어라 이게 아니라 언제나 회복으로 이끄십니다. 그래서 하박국은 심판조차도 죄를 졌으니까 엄청났거든요. 심판이 기다리는 건 피할 수가 없어요. 이렇게 기다리면서 외칩니다. 내 창자가 흔들리고 내 입술이 떨리지만 그날을 내가 기다린다. 참 멋진 말. 맞겠습니다 이 말이에요. 안 피하겠습니다 이 말이에요. 그는 고난을 피하지 않았습니다. 도망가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일하신다고 하면 그 고난조차도 의미가 있다고 굳게 믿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때때로 이해되지 않는 길을 걸어갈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왜 이 고난을 주십니까? 라고 볼멘 소리로 외칠 때가 있어요. 그러나 믿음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이 하시기에 이유가 있습니다. 그 길 끝에 회복이 있습니다. 고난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멀리 하시다는 증거가 아니라 오히려 가까이 오셔서 우리를 새롭게 다루시는 기이한 시간입니다. 그는 북이스라엘이 멸망하던 시대를 봤어요. 지금만 어려움을 겪어서 외치는 게 아니에요. 이미 북이스라엘 망하면서 처참한 걸 봤거든요. 여기 앉아 계신 시니어분들은 우리나라가 거의 멸망자 할 때 6.25를 겪었죠. 태평양을 겪었죠. 다 보신 분들이거든요. 사마리아 성이 불탑니다. 백성들이 포로로 끌려가는 장면을 기억합니다. 수많은 전쟁과 기근을 겪었어요. 불의한 권력자들이 백성을 억압하는 것도 봤습니다. 그는 말합니다. 그래서 안 봤으면 좋겠는데 심판이지만 너무 참혹해서 왜 이걸 내 눈으로 볼 때까지 살게 하십니까? 외친 거예요. 단순한 불평이 아니라 고난을 너무 오랫동안 봐왔던 사람의 탄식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깨닫습니다. 고난은 시대마다 이름만 바뀌어 반복될 뿐 항상 인간의 역사 속에 존재한다는 사실을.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정도의 차이는 있어도요, 누구나 자기만의 없을지라도의 시간을 살아갑니다. 경제 어려움, 관계의 단절, 병상의 고통, 자녀의 문제, 예기치 않은 실패. 우리 모두는 각자의 자리에서 하박국의 노래를 부를 수밖에 없습니다.
하박국은 현실을 모르는 이상주의자가 아니었습니다. 누구보다 현실을 직시하는 선지자였어요. 무화과나무, 포도나무, 감람나무, 밭의 소산, 양과 소, 이건 시적인 어떤 은유적 표현이 아니에요. 그 시대 사람들의 경제, 생계, 신앙, 모든 삶의 기반의 핵심적인 그런 아이템들이었어요. 그 하박국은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 저의 삶의 터전이 다 무너져도, 제가 의지하던 모든 것이 사라져도 하나님 한 분으로 충분합니다. 그는 하나님이 주시는 것보다 하나님 자신을 더 사랑하는 사람으로 바뀌어버린 거예요. 이게 놀라운 대반전입니다. 이것이 믿음의 본질입니다. 우리는 좀 하나님께 기도하죠. 맞죠? 하나님, 이것 좀 주세요. 이것 좀 해결해 주세요. 당연하죠. 하박국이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 아무것도 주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어차피 어려운 것 좀 더 어려우면 어떠죠? 담대하게 당신만 계시면 됩니다. 하나님 그때 하늘에서 박수 쳤을 것 같아요. 너무 마음에 든다. 하박국 고난의 환경이 변하기 전에 자기 자신이 먼저 변한 사람이 됐습니다. 그는 절망 속에서 찬양합니다. 나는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리라. 그 기쁨은 상황에 근거하지 않았습니다. 기쁨의 근원이 바로 하나님께 있었습니다. 세상이 주는 행복이 아닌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을 발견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라. 여러분, 사슴, 험한 절벽을 거침없이 막 다니는 산양과 산사슴 보셨어요? 결코 안 미끄러집니다. 그 가파른 절벽을 막 뛰어다녀요. 그 발은 단단합니다. 방향 감각은 명확합니다. 맞아요. 하나님은요, 때론 고난을 없애지 않으십니다. 대신 고난 위를 뛰게 하십니다. 하나님은 때론 폭풍을 멈추게 하지 않을 때가 있어요. 대신 폭풍 위를 걷게 하십니다. 이것이 하박국 신앙의 정수입니다. 하나님 주신 믿음의 발, 견고한 발, 사슴의 발을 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박국의 노래는 선지자의 노래이지만 오늘 이 시대를 사는 우리 모두의 노래입니다. 하박국, 아셔요? 성이 하씨입니다. 이름이 박북입니다. 그러므로 하씨의 노래는 윤씨의 노래고요, 하씨의 노래는 문씨의 노래고요, 박씨의 노래고요. 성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예. 다 모든 자의 성의 노래예요. 고난의 종류는 달라도 그 안에서 하나님을 붙드는 신앙은 동일합니다. 누구나 없을지라도 시간을 지나갑니다. 아니, 지나갈 수밖에 없어요. 사랑을 잃을 수도 있고 건강을 잃을 수도 있고 삶의 터전이 흔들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고백을 잊지 마십시오. 나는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리로다. 나는 구원의 하나님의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이것이 바로 고난 속 신앙의 성숙입니다. 절망 속 찬양의 힘입니다. 믿음으로 부르는 하박국의 노래입니다. 오늘도 우리는 각자 현실 속에서 하박국처럼 부르짖습니다. 하나님 왜 이 길을 지나가게 하십니까? 하박국 마지막 노래는 이렇게 우리에게 대답합니다. 비록 아무것도 없을지라도 하나님이 계시니 나는 여전히 노래하겠다. 이 믿음이 있을 때 우리 인생은 고난의 골짜기에서도 멈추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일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분은 고난의 끝에서 우리를 다시 새롭게 하시고 믿음의 사람으로 우뚝 세워 주십니다. 오늘 예배를 드리며 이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비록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인하여 즐거워하리로다. 이 고백이 주를 향한 우리의 믿음이 되고 주님께 드리는 우리의 찬양이 되며 하루를 살아가는 우리의 예배가 되고 결국 우리의 삶 자체가 될 줄 믿습니다. 본문의 마지막 절을 보면 이렇게 끝납니다. 이 노래는 지휘하는 사람을 위하여 내 수금에 맞춘 것이라. 하박국의 노래는 단지 개인의 탄식이 아니라 공동체의 찬양이자 예배의 노래였습니다. 여기에 놀라운 신앙의 인사이트가 있습니다. 신앙은 여러분 때론 거대한 오케스트라와 같습니다. 우리 삶에는 제1 바이올린 같은 기쁨의 소리가 있기도 하지만 큰 북과 심벌즈 같은 충격과 고난의 소리도 있습니다. 우리는 그 모든 악기를 통제할 수가 없어요. 내 인생의 리듬은 내 마음대로 흘러가지 않습니다. 인생의 때로 조율되지 않은 불협화음처럼 들릴 때가 참 많아요. 그런데 하나님 하박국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노래를 지휘하는 사람을 위하여, 즉 믿음의 지휘봉을 들라는 거예요.
우리가 인생의 모든 소리를 바꿀 수는 없지만 그 소리들은 하나님의 뜻 안에서 하나의 음악으로 조율할 수는 있습니다. 고난도, 눈물도, 실패도, 상실도 모든 믿음의 지휘자 휘두르는 지휘봉 아래에서 하나님의 선율로 바뀌기 때문입니다. 하박국은 자신이 다룰 수 없는 인생의 악기들을 하나님 손에 맡겨버렸어요. 그의 믿음의 지휘봉이 움직일 때 모든 네거티브한 음들이 찬양의 하모니가 되어버립니다. 지난주 찬양대 연습할 때 이 복도에서 듣고 있었거든요. 여기 voting staff 그분이 쭉 오면서 저랑 통성명을 하면서 아, 이 찬양 너무너무 마음에 든다는 거예요. 이 찬양 연습도 들었고 예배 찬양을 다 들은 거예요. 내가 제일 좋아하는 찬양이라고, 마음이 후련하다고. 그죠, 여러분, 그때 찬양을 부르고 연습했던 분들 몇몇을 보십시오. 모두 크고 작은 고난을 다 겪은 분들이에요. 누구는 큰 파도를, 누구는 작은 파도를. 그러나 모두가 지휘자의 손채말 하나의 소리로 찬양했습니다. 그 찬양 한 곡에 난 모르고 이름 모르는 그 자매가 위로를 받았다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믿음의 지휘봉을 드는 순간 고난은 소음이 아니라 하나님의 교향곡이 됩니다. 눈물은 박자가 되고요, 실패는 화음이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 지휘자의 중심에서 우리를 위해 선율을 완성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각자의 삶에도 하박국의 현실이 있습니다. 무화과가 없고 포도나무가 열매가 맺지도 못하고 외양간이 비어있는 인생의 순간. 그러나 그 자리가 끝이 아닙니다. 그 자리는 하나님께서 본격적으로 새 노래를 지휘하는 자리입니다. 하박국의 노래는 절망의 노래가 아니라 믿음의 교향곡이었습니다. 모든 게 사라져도 하나님이 거기 계시기에 그는 여전히 노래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도 삶이 우리를 없는 곳 투성이로 내몰고 갈 때, 아니 몰고 가죠. 기뻐할 이유가 보이지 않을 때라도 하박국처럼 믿음의 지휘봉을 들어 이 고백을 선포하십시오. 비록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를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 말미암아 기뻐하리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기뻐할 이유가 없어도 기뻐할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하나 있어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님 때문입니다. 주님이 땅에 오셨을 때 그분 앞에는 칠 수 있는 공이 하나도 없었어요. 방향도 각도도 길도 다 막혀 있었어요. 그러나 주님은 그 절망의 테이블에서 믿음과 소망과 사랑의 쓰리쿠션을 치시고 십자가로 승리하셨습니다.
주님이 바로 없을지라도 기뻐하라 고백을 완성하신 분이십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기쁨은 상황이 아니라 구원의 확신 위에 세워진 겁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내일도 우리는 이렇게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기뻐할 이유가 없어도 기뻐하리라. 아멘. 그리고 이 고백 위에 주님의 은혜와 평강 그리고 축복이 여러분과 저의 삶에 충만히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 우리의 인생이 불리한 자리에 시작될 때에도 믿음의 큐대를 들게 하여 주옵소서. 무화과가 마르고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어도 하박국처럼 없을지라도 기뻐하리라 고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환경이 아니라 주님으로 인해 기뻐하며 눈물이 아니라 찬양으로 반응하는 믿음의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 오늘 우리는 믿음의 지휘봉을 듭니다. 기뻐할 이유 없어도 기뻐합니다. 없는 것 투성인 현실 속에서도 주님의 구원과 영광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